출애굽한 이스라엘 공동체의 광야 여정에서 그들은 하나님의 임재와 인도를 의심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하는 것을 눈으로 볼 수 있었기 때문이라는 거죠. 아마 그들은 아침에 일어나면 성막을 덮은 구름부터 확인했을 것입니다. 성막을 덮은 구름을 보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믿었고, 구름이 성막에 떠오르면 아, 하나님이 지금 가라고 하시는구나 하면서 짐을 꾸려 따라 나섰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계속 이런 방법으로 그들과 함께하고 그들을 인도하지 않았어요. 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에 들어가는 순간 구름 기둥도 사라지고 불 기둥도 사라지고 하늘에서 내리는 만나도 그쳤다는 사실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구름과 불 기둥은 광야라는 특수한 상황에서 그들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이었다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계속 이런 방법으로 그들과 함께하고 그들을 인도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에 들어가는 순간 구름 기둥도 사라지고 불 기둥도 사라지고 하늘에서 내리는 만나도 그쳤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구름과 불기둥은 이 광야라는 특수한 상황에서 그들을 인도하는 하나님의 방법이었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지금 우리 시대에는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인도하실까요? 사도행전 이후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은 성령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십니다. 어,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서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그렇습니다. 성령 시대를 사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약속하신 보혜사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의 몸을 성전 삼고 우리 안에 거하시고 또 구약의 구름 기둥과 불 기둥처럼 친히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길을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성령님이 구약시대처럼 가시적으로 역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사실 목사인 저도 그래요. 성령님이 눈에 보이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러나 성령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에게는 필요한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게 바로 뭐예요? 믿음이라는 거죠. 가시적인 것에는 믿음이 필요 없습니다. 눈에 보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나에게 돈이 얼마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믿습니까? 아니면 확인합니까? 당연히 확인하죠. 그냥 내 계좌에 들어가서 눈으로 확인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눈에 보이지 않는 성령 하나님을 만나고 느끼고 알아가려면 반드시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은 이렇게 얘기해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왜 한때 신앙생활 잘하던 사람이 매너리즘에 빠지고 타락할까요? 왜 예수 믿는 사람이 죄를 범할까요? 죄의 유혹이 너무 강해서도 아닙니다. 내 의지가 약해서도 아닙니다. 아무리 유혹이 강해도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에는 얼마든지 이길 수가 있습니다. 누가 옆에서 보는데 죄 짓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아무도 없죠. 유혹에 넘어지고 죄를 이기지 못하는 것은 내 안에 거하시는 주님이 믿어지지 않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주님이 내 안에 산다. 나는 주님 앞에서 산다라는 코람데오의 신앙의 부재 때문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배 시간마다 성령의 불은 언제나 늘 항상 동일하게 나에게 내려오는데 내 가슴이 불로 타지를 않는 것입니다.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을 인도하신 주님이 지금 내 안에 계시고 나의 길을 인도하신다라고 믿는 그 사람이 진짜 성령의 사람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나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시고 나를 위해 쉬지 않고 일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